혼합 사 등급 천사백 미터 오 경주 출발했습니다. 이 번 스마트 뮤직 안쪽에서 조금 늦었습니다. 삼 번 엑설런트 마타가 좋은 출발과 함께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오 번 트리스탄 왕자가 이 위로 따라붙었고 안쪽 일 번 박차라가 삼 위, 바깥쪽으로 칠 번 웨스턴건은 사 위입니다. 육 번 굿카보가 오 위, 길게 늘어지는 전개를 보이면서 삼 번 엑설런트 마타가 빠르게 경주 이끌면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중하위권에는 팔 번 오렌지 타임, 뒤쪽으로 이 번 스마트 뮤직과 사 번 땡큐 대천이 따라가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 삼 번 엑설런트 마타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이마신 앞서 있습니다. 여전히 오 번 트리스탄 왕자가 바깥쪽 이 위, 안쪽으로 일 번 박차라와 이제 칠 번 웨스턴건이 삼 위까지 올라서면서 일 번 박차라와의 간격 좁혀졌습니다. 오 위권에 육 번 국카보와 팔 번 오렌지 타임이 따라갑니다. 이렇게 여섯 마리 간격이 좁혀지면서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삼 번 엑설런트 마타 단독 선두로 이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이 위권 혼전, 오 번 트리스탄 왕자와 바깥쪽 팔 번 오렌지 타임이 삼 위권 등장했고 칠 번 웨스턴건이 다시 사 위권, 삼 위권까지 도약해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엑설런트 마타 걸음이 조금씩 무거워집니다. 이때를 노리는 칠 번 웨스턴건과 바깥쪽 팔 번 오렌지 타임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졌습니다. 웨스턴건이냐 오렌지 타임이냐 두 마리 싸움에서 안쪽 반발씩 앞서 있는 칠 번 웨스턴건, 문세영 기수와 함께 우세로 칠 번 웨스턴건, 바깥쪽 팔 번 오렌지 타임, 여기에 사 번 땡큐 대천의 추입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